와, 이것도 묵직해. 와, 느문 나와, 느문 나와, 느문 나와, 느문 나옵니다. 자, 오늘은 도다리 잡으러 갈 겁니다. 자, 가시죠. 고! 아, 이쪽이 아니구나. 자, 안녕하십니까, 단속중입니다. 자, 경치가 좋죠. 자, 저는 오늘 도다리 사냥을 하러 나왔습니다. 한파가 끝나가지고 그런지 날씨가 엄청 좋아요. 봄이라 그래도 믿을 것 같을 정도로 날씨가 포근하고, 오늘 여기 군산의 선유도라는 곳에서, 예, 선유도 해수욕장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인데 잘 못하는 원투 낚시지만 그래도 도다리 사냥을 목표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낚싯대 두 대를 세팅했고요. 자작채비 한 대, 묶음채비 한 대, 이렇게 두 대를 세팅했습니다. 자, 이제 지렁이를 껴갖고 던지기만 하면 됩니다. 물도 지금 아직 초들물 상황이라서 아직 물이 완전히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이제 지렁이를 껴서 지렁이부터 낄게요. 따다닥. 이따가 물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나면은 낚시하기 편하겠죠. 지금은 빠지면서 낚시를 해야 돼요. 자, 요거는 390대입니다. 390대고 릴은 에케 사용하고 있고. 자, 첫 캐스팅 가겠습니다. 나이스 샷. 이 도다리는 기본적으로 해변에 살기 때문에 해변에서 낚시를 많이 하죠. 모래사장에서 삽니다, 도다리는. 자, 두 번째 묶음채비, 요건 420대입니다. 420대에 4000번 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캐스팅 할게요. 똑같은 데다가 던진 것 같은데 지금. 자, 캐스팅 완료. 이제 입질만 기다립시다. 물이 빨리 들어오고 있으니까 뒤로 빠지면서. 자, 두 대 캐스팅 완료입니다. 근데 이 구멍은 뭐죠? 처음 보는 구멍인데. 오케이. 와. 자, 날씨가 좋으니까 아주 진짜 낚시 할 맛 나네요. 바람도 없고. 거의 바다 낚시에서 날씨를 점수로 매기자면 오늘은 한 95점 정도? 100점 만점에 95점 정도 될 것 같아요. 텐션 조절을 해주면서, 오늘 물때가 빠른 물때이기 때문에 지금 뽕돌은 30호를 사용하고 있고, 바늘 같은 경우에는 도다리 바늘 전용 바늘 작은 걸 써야 되는데 제가 바늘이 없어 가지고 14호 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낚시 시작하자마자 배가 고프지. 도다리 같은 경우에 지금 시기에는 입질이 약해가지고 아마 자동빵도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막 시작했고요, 낚시는. 오, 왔다. 요건 입질이야. 90% 왔어. 채볼게요. 조금 묵직한데? 뭐가 있는데? 복어인가? 와, 실화냐? 실화입니까? 도다리인데 이건 뭐 깻잎도 아니고, 와, 지렁이 먹방도 아니고. 자, 도다리입니다. 와, 이건 진짜 아기 도다리다. 바로 방생할게요. 그래도 첫 입질에. 와, 이건 진짜 고기도 삼겹살도 못 사 먹겠다. 깻잎도 아니야 이건. 가라. 바로 캐스팅합시다. 최소한 그래도 한 뼘은 넘어야 한 20cm, 25cm는 돼야 먹지 않겠어요? 이것도 뭔가 왔어요. 뭔가 이것도 왔어요. 아까 거보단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데, 과연은 무슨, 아까 그놈 아니야? <laughs> 풀자마자 문 거 아니야? 살려주자마자 문 거 아니야? 와, 사이즈 아까보다 진짜 약간 더, 조금 더 큰. 자, 가라. 일단 낚싯대를 조금만 뒤로 옮겨야 되겠습니다. 현재 두 마리 잡았는데 두 마리 다 10cm 안팎의 사이즈입니다. 겨울에 사이즈가 뭐가 중요합니까? 어종이 뭐가 중요합니까? 살아있는 생명체 물고기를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요새 대천 해수욕장에서도 나온다고 하는데 그쪽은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일부러 조금 더 멀리 여기 군산까지 온 거거든요. 잘한 것 같습니다. 이쪽에 사람도 안 계시고 낚시하는 분들 딱 한 분 계시네요. 딱 한 분 계시고 널널하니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포인트의 장점이 보시면은 이렇게 자갈밭으로 돼 있어요. 자갈밭으로 돼 있어서 물이 조금만 많이 들어오면은 자갈밭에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이고, 이쪽 위에 보시면은 바로 주차장이거든요. 여기 넘어가면은 바로 주차장입니다. 1분 만에 이렇게 바로 접근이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모래사장보다는 자갈밭이 낫잖아요. 그죠? 저도 여기를 뭐 의도하고 온 건 아니지만 그냥 오다 보니까, 지나가다 보니까 괜찮아서 여기서 낚시대를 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뭔가 걸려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건져 볼게요. 요거. 와, 이거 뭔가 있다.
자동빵이다 이거. 역시. 와, 거의 뭐 2, 3분에 한 마리씩 나옵니다 지금. 와, 귀엽다. 진짜 요 정도가 깻잎 사이즈라고 할 수 있겠죠. 삼겹살만 있으면은 바로 싸 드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되겠습니다. 삼겹살이 없기 때문에 방생할게요. 가라! 이 오른쪽에 있는 것도, 와, 이것도 묵직해. 뭐가 이렇게, 와, 느문 나와, 느문 나와, 느문 나와, 느문 나옵니다. 근데 그래도 이게 지금 역대급 사이즈예요. 이건 왜 꼬리에 걸려 나왔냐? 아니, 뭔 놈의 도다리가 느문 나온단 말입니까? 자, 캐스팅 갑시다. 30호 뽕돌 가자, 가자. 아, 배가 너무 고파서 진짜 이건 비상식량인데 뭘 걸어야 되는데 지금 걸만한 게 없어가지고 뭐가 또 토독토독 거리는 게 또 그게 다. 뭐 먼저 걷어볼까요? 왼쪽, 오른쪽. 어떤 것을 골라볼까요? 아라맛. 그냥 왼쪽. 뭐 있네 이건. 아우, 사이즈 봐. 아, 잘 나온다. 오, 시원한 바이트. 시원한 바이트. 오, 이건 조금 사이즈가, 오, 조금 무게감이 있는데요 이건. 오, 두 마리인가? 아, 빠졌다 씨. 자, 초장타 갈게요. 초장타 가겠습니다. 한 245m 정도 날아갈 것 같은데 220m 날아가네. 농담입니다. 가자 그냥. 아. 오, 묵직하다. 사이즈가 다른데 이거? 설마 먹을만한 사이즈? 입질이 좀 커가지고 기대했는데 다른 점 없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가라. 또 초장타 한번 갈까요? 이번엔 300m 도전. 왼쪽 뭔가 왔다. 우와, 이제 힘들다. 힘드네요 이제. 아, 계속 고만고만한 놈들이. 왼쪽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사이즈. 우와, 이거 뭐지? 어우, 역대급인데? 두 마리였나?
고기도 잘 나오고 날씨도 좋고 한적하고. 자, 이제 거의 마지노선입니다. 지금 물이 엄청 많이 차가지고 더 이상 이게 제가 도망갈 자리가 없어요. 저쪽에 뭐가 또 한 마리 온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건져 볼게요. 있네, 있어. 날라온다, 날라와, 날라온다, 날라온다, 날라와. 도다리가 날라온다. 11마리, 11, 베스트 11 완성. 자, 이제 마지막 한 마리만 더 잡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갈 길이 멀어가지고 계속 저쪽 부분에서 입질이 잘 오는 것 같아요. 저쪽 넓은 구역보다는. 자, 오늘 군산의 선유도 해수욕장 옆에서 이렇게 도다리 원투 낚시를 한 3시간 정도 즐겼습니다. 거의 뭐 10마리 넘게 11마리, 12마리 잡았으니까 이 짧은 시간에 굉장히 마리수는 좋은데 사이즈가 조금 많이 아쉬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겨울에 손맛을 줄 수 있는 어종이 있다는 거에 되게 감사하면서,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선유도에서 도다리 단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